그 내가 그 악마가 부르짖는 그 세 가지 꼬시는, 사람들 꼬시는 세 가지 슬로건이 또 한 번 나오네. 이야기가 내가. 맘대로 즐겨라 그랬잖아. Enjoy your life 그랬잖아. 그러니까 그게 삼 등밖에 못했다 그랬지. 근데 do whatever you want. 그러니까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 그게 이 등이라 그랬잖아. Don't be so serious. Be easy. 그렇게 적당히 적당히 해. 뭘 그렇게 꼼꼼히 전에 다른 그런 정치인들처럼 오지랖 그냥 심각하게 마구 마구 그렇게 하는 거 그런 거 하지 마라. 대충 대충 해. 적당히 해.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일 등을 했대잖아. 그 악마가 제일 사람들을 많이 모았대지. 그 적당히, 대충. 이게 얼마나 무서운 건지 요번에 알았잖아. 이 대충 정부잖아. 응? 적당히 눈속임하고 얼렁뚱땅 넘어가려고 그러고 실력도 안 되면서 있는 척하고 아주 딱 걸렸지 요번에. 이런 악마의 그 반대는 뭘까 그러면? 악마의 노름에 안 빠지려면 enjoy your life 할 때 우리도 우리 life enjoy 해야지. 그거 악마가 꼬시는 거라고 무조건 우리가 enjoy를 안 하면 그것도 문제가 되잖아? 그러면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 그들이 말하는 마음껏 즐겨라는 일종의 방탕을 바닥에 깐 거잖아. 방탕하는 거를 말하는 거지. 그런데 절제가 있어야지. 절제 있는 즐김. 그래서 충분히 자기가 이룬 것을 충분히 누리는 그런 즐거움이 있어야 되는 건데 그게 아니라 그저 아무것도 안 하고 몰켜 다니는 거 이런 거를 노는 거라고 생각하면 그거는 안 되지. 그치? 그런 게 진정한 즐김은 아니야. 그 다음에 마음대로 하라 그랬잖아. 마음대로 하니까 네 마음대로 해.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 그거에 do whatever you want. 그거에 이제 반대되게 거기에 안 넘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 거기에서 이제는 절제가 나오지. 배려가 나오지. 내 맘대로 하는 것보다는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려면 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중요하다. 공동체 의식이 있어야 돼. 우리는 같이 사는 것이다.
함께 가는 일을 배워야 하는 거야. 내가 내 맘대로 했을 때에 어떠한 결과를 저 상대방한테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이 정도는 생각할 줄 알아야지. 그래서 내가 내 맘대로 하는데 네가 왜 참견이야? 이렇게 되면 거기에 문제가 있다는 거잖아. 누군가가 참견했다는 거는 네 맘대로 하는 게 나한테 불편하다, 이 소리지. 그러니까 참견이 들어왔지. 그건 뭐냐? 나 혼자 사는 세상이 아니다라는 거야. 근데 그거를 악마들은 자꾸 자꾸 못 보게 하는 거지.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 상대방 생각할 거 뭐 있어? 남 생각할 거 뭐 있어? 네 맘대로 해. 이거잖아. 그것이 자칫하면 왜 맨날 남과 비교를 하느냐, 뭐 네가 be yourself 그러는 거하고 아주 요상하게 이렇게 같이 가는 것처럼 착각하게 만드는 거지. Be yourself 하고는 다른 거야. 네 자신이 되라는 말과 네 맘대로 하라는 거하고는 전혀 다른 이야기야. 그런 다음에 대충 해, 적당히 해, don't be serious 그러는 거에 반대는 뭐야? 그러면은 그 serious 하라는 소리잖아. 어떤 일이든지 신중하게 해라. 모든 일에 한 걸음 한 걸음 신중해야 된다. 더군다나 공인들은 우리 모두가 공인이 되고자, 사적으로는 누구나 사적일 수 있지만 우리가 사회적으로 뭔가 하고 그래도 가치 있는 어떤 기여를 하고 싶은 사람들은 그러면 공인이 되는 것이거든. 책을 쓴다든지 뭐 뭐를 한다든지 하여튼 누군가 사회에 대고 무슨 말을 한다든지 이런 거는 다 공인이 되고자 하는 거잖아. 그러면 공인이 되고자 하는 사람들은 아주 신중해야 한다. 그래서 대충 하면 안 돼. 적당히 하면 안 돼. 어떻게 해야 돼? 신중하고 아주 철저하게 해야 한다. 자기한테 가장 냉혹해야 돼. 자기한테 냉혹하다는 건 왜 그래야 되는가? 나는 항상 나로서 내가 그냥 이렇게 있음으로 해가지고 남한테 뭐 이렇게 피해 안 주고 그냥 이렇게 살면은 뭐 그렇게 나쁜 것도 아니고 내가 뭐 누구한테 해대나 이런 거 그냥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기 쉽거든. 그런데 사회인이 안 되고 그냥 집안에 혼자서 들어앉아서 그렇게 살 사람은 그렇게 살아도 되는데, 그래도 가족이라는 사람이 있고 누구 하나라도 어떤 누구랑 교제가 있고 이러면은 활동이 있잖아. 친구라도 하나 있고 이러면 그거는 그렇게 살면 안 되는 거거든. 철저해야 돼. 가장 철저하게 철저한 사람이 되는 방법이 뭔가? 제대로 예의를 갖추고 살아야 돼. 예의가 그게 마지막 거야. 예의가 없으면 적당히 대충 하면 예의가 없어지는 거거든. 윤석열 덜렁덜렁 한 손으로 국화 들고 아무데나 자기가 조문기관 만들어 놓고도 자기가 파란 넥타이도 하고 가고, 그것도 다른 나라 사람들을 만나는데도 아니 이 나라 대통령은 자기가 조문기관 만들어 놓고도 파란 넥타이 하고 와? <laughs> 나 좀 그런 거 보면 예의라는 것이 뭔지를 모르는 사람이야. 기본적인 예의. 아주 기본적인 예의. 그거는 상대방을 어려워해야 되는 거야. 상대방을 쉽게 보면 안 되는 거야. 근데 그 사람은 윤석열은 상대방을 그냥 다 가짠게 여기는 거잖아. 다 눈 아래로 내려보고 있잖아. 하찮게 보잖아. 그러면 예의가 나올 수가 없어. 그 사람 태도 봐봐. 김건희 태도 봐봐. 하나 어디 어느 구석 예의가 갖춰진 예라는 게 없잖아. 사람이 덕이 있고 진짜 훌륭한 어른이 되려면 그 궁극의 덕행은 무엇이냐? 예다. 공자도 그랬어. 예의. 예가 없으면 사람이 안 돼, 사실은. 우리가 예의를 갖추지 말라는 소리로 악마가 적당히 해, 대충 해. Don't be serious. 그러니까 아무데나 그냥 발턱 걸쳐 올리고 구두바 올려서 탁자 위에 올려놓고서는 자기가 공무 수행을 하는지 뭘 하는지 깡패 조직에서 일을 하는지 나라 일을 하는지도 모르고 일을 하는 사람이 예가 있냐고. 없잖아. 그거 대충 하는 거거든. 아는, 아는 그 자기 수준에서 그냥 대충대충 뭐가 될 줄 알았지? 안 돼요. 나라는. 나라라는 이 조직은 그렇게 대충 해서 되지가 않아. 만약에 그래서 된다면 그러면 이제 저기 삼류 나라가 되는 거야. 우리나라가 그렇게 거기까지로 굴러가야 되겠어? 굴러 떨어지면 안 되지? 국민들이 예의를 갖춰서 대통령을 몰아내라. 예의 없게 몰아내지 말고 예의를 갖춰서 몰아내라. 예의를 갖춰서 철저하게 규명하면 그러면 꼼짝달싹 못해. 악마들의 수법에 놀아나는 사람들은 아주 신중하고 철저하고 아주 예의 깍듯한 이런 것에 주눅이 드는 거야. 그렇게 해서 무기를 그렇게 삼아서 제대로 타도를 해야지. 타도하는 사람이 대충대충 해서는 안 되는 거거든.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철저한 조사를 해서 들이대면 음, 우리 국민들 할 일 많다.